예수님의 제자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을 약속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요한일서 4장 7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독생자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통해 참왕, 참 제사장, 참 선지자의 사역을 완성함으로 나타났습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요한일서 4장 7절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하였다고 했습니다. 사람에게는 사랑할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사람은 사랑을 받아야 할 존재입니다.
아멘.
사랑할 만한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 사랑을 받으려고 하니 사랑이 아닌 상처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은 하나님께 속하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야 합니다.
아멘.
그리고 그 사랑을 사람에게 나누어야 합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신 이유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고 사람에게 나누는 것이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받고 사람에게 그 사랑을 나누는 십자가의 사랑으로만 마귀의 권세를 이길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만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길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으로만 하나님을 떠난 지옥의 권세를 이길 수 있습니다. 이 마귀의 권세, 죄의 권세, 그리고 지옥의 권세는 그 누구도 그 무엇으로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보혜사 성령님께서 알게 하시고 누리게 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6절과 27절 말씀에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하셨습니다. 보혜사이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십니다. 보혜사이신 성령님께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 의미를 생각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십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않다고 했습니다. 성령님이 주시는 평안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면 마음의 근심도 사라지고 두려움도 사라지게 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받고 누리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마음의 근심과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그 모든 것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물러가는 증거 있기를 바랍니다.
머리를 깨물었어.
성령님께서 알게 하시는 이 은혜를 통해서 또 하나님 주시는 평안을 통해서 모든 근심과 두려움이 해결되어지는 증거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의 인정이나 사람의 사랑이나 세상의 그 어떤 것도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누리게 되면 복음 체질, 기도 체질, 그리고 제자 체질이 됩니다. 복음 체질이 안 되면 어쩔 수 없이 율법에 눌리게 됩니다. 율법에 눌리면 정죄하고 비판할 수밖에 없습니다. 기도 체질이 안 되면 반드시 한계에 부딪히게 됩니다. 한계에 부딪히게 되면 불평하고 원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자 체질이 안 되면 인생이 공허하게 됩니다. 복음 체질이 될 정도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받고 누리며 나누셔야 되겠습니다. 사람들이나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관심이나 인정이 전혀 필요 없을 정도로 혼자 있을 때 복음으로 행복하면 복음 체질이 된 것입니다. 혼자 있을 때 복음으로 행복하지 못하기 때문에 자꾸 누군가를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어딘가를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도 모르게 율법에 눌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비판하고 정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럴 때 빨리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기도 체질이 될 정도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받고 누리며 나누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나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갈등 문제도 응답의 발판이 되면 기도 체질 된 것입니다. 대부분은 갈등이 오거나 문제가 오게 되면 눌립니다. 눌리는 것 자체가 한계에 부딪힌 것입니다. 언약 잡고 기도하면서 힘을 얻지 못하면 한계에 부딪혀서 다른 사람이나 환경을 원망하거나 불평하게 됩니다. 이럴 때 빨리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제자 체질이 될 정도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받고 누리며 나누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이나 세상에 있는 그 어떤 것을 가지기보다는 내 곁에 복음으로 행복한 전도 제자가 세워지는 증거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열심히 살았다 할지라도 내 곁에 복음으로 행복한 전도 제자가 없다면 많은 것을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인생은 허전하고 공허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럴 때 빨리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 속으로 들어가야 합니다. 내 곁에 제자가 서 있을 때 진정한 만족과 기쁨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복음 없이 성공했다 할지라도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결국 멸망할 건데 우리는 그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복음 없이 세상에서 잘 살아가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결국 영적 문제 때문에 무너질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 옆에 우리의 자녀들이 복음으로 행복한 전도 제자로 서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복음을 가지고 누리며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나누는 여러분 모두에게 인생 정리할 때 그때 여러분 곁에 복음으로 행복한 전도 제자들이 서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진정한 영혼의 그 기쁨과 감사, 그리고 삶의 만족, 행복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약속된 축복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요 예수님의 제자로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 축복을 알고 누려야 합니다. 먼저 예수님의 제자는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에 말씀을 하셨죠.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이 올바른 믿음입니다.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 이 사람들이 믿긴 믿었는데 틀린 믿음을 가진 증거가 요한복음 8장 44절입니다. 대상은 같습니다. 요한복음 8장 31절 32절에 예수님 말씀하신 대상과 요한복음 8장 44절에 말씀하신 대상이 같습니다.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이라고 하셨는데 이들을 향하여 요한복음 8장 44절에서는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하셨습니다. 틀린 믿음을 가졌다는 소리죠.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이 올바른 믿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의 수가라는 동네에 가셨습니다. 그곳에서 한 여인을 만나셨습니다. 그 여인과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4장 23절부터 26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고 하셨습니다. 여인이 대답하기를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여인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게 말하는 내가 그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스스로 메시아요 그리스도이심을 여인에게 증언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20장 31절 말씀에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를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이 우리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2장 36절에서는 사도 베드로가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사도행전 5장 42절 말씀에서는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17장 2절과 3절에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했습니다. 사도행전 18장 5절에서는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내려오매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예수는 그리스도라 밝히 증언했다고 합니다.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라는 이 올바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것입니다. 바울은 대단한 전도자로 쓰임받은 사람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홀로 있을 때와 다르게 실라와 디모데가 마게도냐로부터 바울에게 내려온 것입니다. 동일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예수가 그리스도 되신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모였을 때 바울에게 하나님 말씀에 붙잡혀 유대인들에게 더 밝히 힘있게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증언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믿는 여러분, 여러분이 모일 때마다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이 모여 교제할 때마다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될 것입니다. 사도행전 18장 28절에서는 아볼로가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겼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이 올바른 믿음입니다. 이 믿음을 가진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clears throat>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으시기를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느냐 하셨습니다. 제자들이 대답을 했습니다. 더러는 세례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한다고 했습니다. 이게 틀린 대답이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믿음은 믿음인데 틀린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엘리야 같은 분입니다. 예수님은 예레미야 같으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또 세례요한 같으신 분입니다. 이렇게 믿고 있다 이것입니다.
학교에서 틀린 믿음을 가르치고 있죠. 예수님을 가르치긴 하지요. 세계 4대 성인 중에 한 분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틀린 믿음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바른 믿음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을 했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대답을 들으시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맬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올바른 믿음에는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됩니다. 우리가 동일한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도 동일한 하나님의 복이 임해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앞으로 받아야 할 응답도 많고 받아야 할 축복이 많이 있습니다.
아멘.
그러나 그런 부분들은 집착하거나 매이게 되면 이상하게도 기도는 많이 하는데 내 영혼은 황폐하게 됩니다. 이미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응답과 축복이 있습니다. 그것을 찾아서 누리시게 되면 뭔가 열심히 하는 것 같지 않은데 우리의 영혼은 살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윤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주신 응답을, 축복을 확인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이 올바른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어진 복이 있습니다. 반석같이 됩니다. 안 흔들립니다. 예수님이 친히 교회를 세우십니다. 전도가 되게 하시겠다는 것이죠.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합니다. 흑암 세력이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천국 열쇠를 주십니다. 기도 응답을 약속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올바른 믿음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이 모든 복을 받았습니다.
아멘.
이제 사실적으로 누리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에 거하는 사람입니다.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제자가 되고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올바른 믿음을 가지게 됩니다. 로마서 10장 17절 말씀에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올바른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으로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말은 학교에서 들을 수 없습니다. 절간에 가면 더 들을 수 없습니다. 성공된 불신자들이 절대로 말해주지 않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가 소중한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장 20절 말씀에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고 하셨습니다. 예배하면서 하나님의 영원한 약속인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라는 말씀이 들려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약속의 말씀을 받으시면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구원받은 성도와의 그 교제를 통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들을 수 있습니다. 불신자들 아무리 사람이 좋고 인격이 훌륭한다 할지라도 불신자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라는 이 복음을 말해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부족해 보여도, 아무리 연약해 보여도, 내 생각에는 아무리 모자라 보여도 복음을 가지고 있는 성도와 대화를 할 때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라는 이 복음이 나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가 소중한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여러분, 우리 서로서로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을 불러 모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직접 발을 씻겨주시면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그리하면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요한복음 13장 33절 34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 계명입니다. 우리끼리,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끼리 서로 사랑할 수 없는데 불신자를 어떻게 살릴 수 있겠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끼리 먼저 사랑하고 소중히 여기고 가치 있게 여길 수 있어야 불신자 영혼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소중하고 성도가 소중한 것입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구슬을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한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에 거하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말씀으로 치유받고 힘을 얻게 됩니다. 성도 간에 말씀 포럼이 있기를 바라고 성도 간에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의 나눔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한 치유와 그리고 힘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의 제자는 진리이신 예수님의 말씀으로 자유롭게 됩니다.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자유를 말씀하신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무엇인가에 묶여 있거나 잡혀 있거나 매여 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그 길이 바로 진리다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그리스도를 믿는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치유받고 힘을 얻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자유롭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마귀의 권세에서 자유롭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죄의 권세에서 자유롭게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을 떠난 지옥의 권세에서 자유롭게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결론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의 의미가 뭐냐 하는 것입니다. 도대체 우리가 무엇에 묶여있고 매여있고 잡혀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 끈에 묶여있고 매여있고 잡혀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죄의 권세요, 마귀의 권세요, 지옥의 권세인 것입니다. 눈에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묶여있고 잡혀있고 매여 있습니다. 나타나는 양상, 모습들은 다 달라요. 어떤 사람들은 세상에 막 집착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교회와 그리고 성도들을 많이 어렵게 만들고 핍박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에 모든 것인 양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은 우리가 각자 다르게 표현할 수 있지만 성경은 매여 있다. 그리고 묶여 있다. 잡혀 있는 것이다. 그 내용을 말씀하신 겁니다. 죄의 권세, 마귀의 권세, 그리고 모든 지옥의 권세에 묶여 있고 매여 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로부터 자유할 수 있는 길을 예수님 말씀하신 겁니다. 진리를 알아라 하신 겁니다. 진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라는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이 모든 권세에서 자유롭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배할 때 이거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예배에 성공하게 되면 나도 모르게 지옥의 권세에서, 모든 사단의 권세에서, 죄의 권세에서 우리가 자유롭게 되는 겁니다. 뭔가 예배하고 나면 힘이 되어지고 홀가분하고 편안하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말씀의 능력인 것입니다. 성도 간에 교제하면서 세상 얘기, 정치 얘기 이렇게 하다 보면 그것은 세상에서 하는 것이니까요. 올바른 믿음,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심을 서로 나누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서로 나누게 되면 대화하듯이 했는데 뭔가 마음의 힘이 되어지고 뭔가 어려움이 물러간 것 같고 평안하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말씀의 능력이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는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함으로 하나님과의 생명적 관계에서 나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아무리 부족하고 모자라도 변하지가 않습니다. 가끔 부모님들이 자식들이 너무 말을 안 들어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놈의 자식 호적에서 파버릴 거야. 말이 그렇지 생명적 관계는 끊어낼 수가 없습니다. 결국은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내리사랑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가 혹 너무 실수하고 너무 잘못했다 할지라도 그 생명을 취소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생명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영원하시듯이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도 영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받고 따름으로 하나님과의 언약적 관계에서 나옵니다. 예수님의 제자의 기준은 바로 언약입니다. 말씀. 제자는 스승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올바른 제자는 스승님의 그 가르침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다른 제자에게 전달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모든 문제를 다 십자가에서 해결하셨습니다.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십니다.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셨습니다. 말씀이 육신되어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사람에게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이럴 때 예수님의 제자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혼자 있을 때, 나 혼자 있을 때 내게 주어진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행복하셔야 됩니다. 다른 사람의 위로나 어떤 환경이나 일이 내게 행복을 주지 못합니다. 혼자 있을 때 나와 항상 함께 하시고 영원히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행복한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한 주 매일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혼자 있는 그 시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행복한 시간을 가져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 제목 같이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과 권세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저희의 삶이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가는 행복한 언약의 여정이 되어 영혼을 살리게 하시고 현장을 살리게 하소서. 이를 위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그리스도의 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